우리 용인에 가장 필요한 관광산업에 대해서 우리 기자협회에서 이상훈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세미나를 갖는 것에 대해서 축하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십일 세기는 우리나라 또 경기도 수도권 남부는 우리같이 규제를 많이 받는 지역은 관광을 통해서 지역경제도 활성화시켜야 되고 일자리 창출도 해야 되고 또 지금 한류나 케이팝이 세계적인 열풍을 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됐습니다. 사실은 용인시는 늦었습니다. 저는 늘 지방의회 의장, 부의장 할 때 제가 추진했던 뭐 한택식물원, 또 엠비씨 드라마, 또 우리랜드, 또 축구센터 축구박물관, 또 백남준 미술관 이런 거 다 그런 목적에서 한 거지 무슨 어떤 것을 위해서 했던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 용인시가 에버랜드 민속촌을 비롯한 뭐 거의 삼십 개의 골프장, 또 스키장도 두 개가 있고 또 박물관도 열 개 이상의 박물관이 있고, 그래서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수도권 남부에 뭐 이제 수원의 수원성, 여주 광주 이천 도자기 축제, 뭐 여주의 불교박물관, 세종대왕릉 이런 거 전부를 합쳐서 이제 용인에서 삼 박 사 일, 사 박 오 일을 먹고 자는 그런 체류형 관광지를 꼭 만들어야 되겠다. 이것이 아마 우리 용인시가 예, 앞으로 해야 나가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갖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런 관광산업 활성화 방안 토론회를 기점으로 해서 이런 것을 또 언론에서 많이 홍보해 주셔서 우리 시민들도 이런 부분을 좀 알고 또 이런 부분이 우리 시장이나 도의원이나 시의원이나 국회의원들이 더 가깝게 좀 다가가서 우리 용인이 잘 사는 도시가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갖습니다. 기업도 유치해야 되고 체류형 관광지를 빨리 만들어서 우리가 많은 천사백만 명에 달하는 용인을 왔다 가는 관광객들이 여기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만 먹고 잔다 하더라도 아마 용인의 지역경제는 활성화될 것입니다. 지금 다 힘들다고 하고 있고 우리 재래시장이 활성화 안 되는 방법도 지금 그 상태에서 거기다가 아무리 좋은 걸 전화도 활성화 안 됩니다. 사람이 없는데 뭐 활성화 되겠습니까? 경전철 누가 타겠습니까? 사람이 많이 와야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런 관광 토론을 통해서 활성화될 수 있게 하고, 또 오늘 시의원님들 오셨으니까 이런 부분을 집행부에 강력히 얘기하고, 이 어떤 일이든지 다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.
그리고 남이 안 하는 것을 할, 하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또 그것을 이뤄내는 것이 발전하는 것이지 맨날 뒤에만 따라다니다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저는 제가 의장 때 용인시 살림살이가 그래도 팔십육 퍼센트였었는데 지금 뭐 육십일 퍼센트로 됐다 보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우리가 그동안 우리나라가 망한 건 아니잖아요. 다른 지방자치가 다 망해도 용인시는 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왜 안 망해? 우리는 대학도 많고 기업도 많고 관광산업도 많고 교통의 중심지고 용인시같이 좋은 땅이 어디 있어요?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. 이런 부분을 뭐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꼭 시 예산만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용인시는 도시계획 같은 걸 잘해서 기업을 많이 유치하게끔 또 관광산업을 유치하게끔 또 지금의 하는 관광산업에서 하고 있는 에버랜드나 민속촌이나 이런 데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서 행정적으로 많이 지원해 주는 게 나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앞으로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또 이 부분에 관심이 많았던 그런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또 오늘 뭐 우리 추성연 의원님께서 아마 발제자가 되셔서 토론자로 나오셨으니까 이런 부분에 좀 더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 더 많은 관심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. 시의회, 시장이나 시의원이나 도의원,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? 발전시키고 시민 잘 살게 해주는 거지 내가 빠찌 달고 목에 힘주고 월급 받고 그거 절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우리 용인이 이런 뭐 기존에 있는 자원이 하나도 없으면 뭐 이런 관광산업 다른 데가 하겠죠. 근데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못 가진 게 뭡니까? 숙박이지, 체류형 숙박단지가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어떻게 하면 되겠나. 내년에 이제 뭐 오 년마다 도시계획 재정비 하니까 이럴 때 강하게 우리 시의회에서도 그런 안을 좀 제시해 주셔서 용인이 잘 살고 시민들에게 잘 살 수 있는 거 이런 거 제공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갖습니다. 우리 용인시 서울에 가면 대한민국 국민이 용인시 다 망한 줄 알아요. 우리 경전철 문제 때문에. 근데 용인시가 그렇게 망한 용인시는 아니잖아요. 이제부터는 좋은 거를 좀 언론에서도 좀 많이 써주고 한 가정으로 봐도 우리 집안이 망했다 그러고 아버지가 돌아다니면요 그 집안 돈도 안 꺼져요. 옆집에서요. 그러나 우리 집이 잘 된다, 우리 아들, 딸들 돈 잘 벌고 모든 게 풍부하다 그러면 자꾸 투자하고 싶은 거예요. 그건 똑같습니다. 한 개인이나 우리 지방자치나 나라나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오늘 이 자리가 좀 더 활성화되고 또 이 자리가 앞으로 씨를 뿌려서 큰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우리 관광산업 활성화 방안 토론회가 되기를 바라면서.